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. 참치형.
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금요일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이번 주 셀트리온, 주봉, 너, 주봉, 아직까지 주봉이 뭐 이러면 되겠니? 이제 주봉은 이제 이쪽으로 올라와 줘야 되는데, 자, 다음 주에 한번 올라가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살 삼성전자도 이제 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고, 이 반도체 주식들도 이제 좀 이 저점을 다 잡아가는데, 이제 셀트리온도 이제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? 어쨌든 셀트리온은 과거에 어떤 삼성전자와 더불어 갖고 같은 비스무리한 좀 흐름을 좀 보여왔거든요. 둘 다 뭐 같이 안 가다가 <laughs> 이렇게 올라오는 성향이 좀 있는데, 이제는 셀트도 이제 갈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 최근에. 그래서 제가 저희 텔레그램 가족방에서도 뭐였습니까? 그리고 오늘 금량, 이게 의견 거절, 요게 감사 보고서 의견 거절 떴거든요. 이건 뭐 상폐 사유이기 때문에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참 이게 지금 요런 거 조심해야 될 때가 됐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좀 흉흉한 그런 시장인데, 자, 그런 시장 안에서도 제가 요렇게 오늘 이 하나 마이크론 거의 이제 20% 정도 이제 수익을 드렸어요. 하나 마이크론을 제가 어디서 들었냐면, 언제 들었냐면, 3월 12일 날 드렸네요. 3월 12일 날 딱 요 자리, 11,500원에서 10,700원. 그렇잖아요. 이거 완전히 다 드린 거잖아. 다 드린 거고. 뭐 이거 뭐 조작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니까. 다 드린 거고, 하나 마이크론. 그러니까 저는 뭐 이걸 갖다 자랑을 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 좀 수익 좀 보셨으면 뭐 해서 요거 이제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 워낙 이 셀트가 안 가다 보니까 제가 조금 미안해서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좀 들어오라고 하고 이런 거 이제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11,000 뭐 요런 구간에 지금 잡아갖고 지금 오늘 장중에 지금 이 14,150원까지 갔어요.
과대낙폭 반도체 종목 해갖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바로 하나마이크론이었다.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20% 정도 수익이 났을 것 같아요. 11,500원 뭐 최고가를 최고가에서 10,700원 정도에 제가 드렸으니까 아마 12일 날 드렸으니까 요 구간 딱 매수 딱 됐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수익을 한 3, 2, 3, 20, 2, 30%, 20, 30%까지 수익이 나왔을 것 같아요. 잘 잡으신 분들은. 그래서 축하드리고 하나마이크론 조금 더 갈 수 있어요. 오늘 거래량 터졌는데 하여튼 지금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돈 벌 때는 여러분들 좀 돈 버시라고 제가 이 텔레그램에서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입장하실 분들은 입장하셔갖고 추천주도 좀 받아가시고, 저 또 인사이트 같은 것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요런 이 뭐 도움 안 되는 이 하여튼 유튜버들 있거든. 저런 거 보지 말고 저 뭐 좀 도움 되는 유튜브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. 뭐 꼭 내 거를 보라는 소리는 아니지만, 그리고 뭐 어제 한화오션 관련해서도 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도 좀 이 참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에어로 이 고점에서 이거 유상증자 때려버렸거든. 이거 이런 거 참 그렇죠. 이런 건 좀 그렇죠. 물론 이해는 안 가는 바는 아니지만 굳이 주주 배정을 때렸어야 되나. 돈도 잘 보면서 그렇잖아요. 하여튼 요런 거 보면서 조금 이 시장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느낍니다. 느끼고 그래서 이제 우리 셀트리온도 그런 짓거리는 뭐 안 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뭐 셀트리온은 계속해서 주가가 뭐 안 갈 뿐이지 <laughs> 이렇게 지금 시세를 잘 지켜주고 있거든요. 갈 때 되면 가겠죠. 오늘 또 뭐 셀트리온 관련해 갖고 자사주 공시가 또 있었어요. 그래갖고 오늘 그것도 좀 살펴볼 거고, 아무튼 시장은 좀 돈들의 흐름이 좀 활발하게 뭐랄까 좀 이동이 좀 되는 것 같고, 이제 우리 셀트리온도 역시 순환매를 뭐 충분히 기다려 볼 만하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종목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일단 자동차 관련주들은 여러분들이 꼭 이제 좀 보시길 바라겠고, 일단은 1분기는 어쩔 수 없이 1분기는 방산이랑 조선이 주도를 했어요. 그럼 2분기에는 어떤 종목들이 이제 주도를 할까? 3분기에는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할까? 제가 봤을 때는 2분기 때 주도를 할 종목은 그 중에 하나가 또 제약바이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4, 5월 달 계속해서 일정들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좀 이제 봉창 두드린 이 회사가 또 HLB예요.
이게 그 뭐냐, 응? FDA 이거 그 CRL 이거 서한 받고 어떻게 봤을 때 지금 그 HLB가 그 뭐냐, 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캄렐리주맙, 캄렐리주맙이 항서제약 거거든요. 중국 거거든요. 이 캄렐리주맙이랑 이 리보세라닙, 이 지금 병용으로 하다 보니까 이 둘 다 좀 이렇게 좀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이제 캄렐리주맙 관련해 갖고 좀 이 승인 절차가 계속해서 좀 반려가 된다라는 거죠. 회사 측은 문제가 없고 그 실사나 뭐 이런 부분에서 전혀 문제가 없는데 계속해서 좀 반려를 준다라는 것은 뭔가 그래도 뭔가 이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진양곤 회장이 뭐 다시 이제 보완해서 한다라고는 하는데 이거 어떻게 또 기다리냐는 거지. 저는 HLB 진짜 이거는 솔직히 주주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거는 힘든 주식이에요, 솔직히 말해서. 지금 이제 하한가 이렇게 29% 때렸기 때문에 다음 주도 좀 추가적인 하락이 이런 구간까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거 뭐 단기 매매 솔직히 하면 무조건 먹는 자리이긴 한데 정말 이런 거 가지고 또 먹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 이 주주들의 어떤 피눈물 나는 그 돈 그거를 갖다가 또 내가 이용을 해갖고 하면 좀 얼마나 좀 그렇겠습니까? 하여튼 간에 이거 하여튼 좀 이 하한가 물량이 오늘 100만 주 이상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우리 셀트리온 얼마나 안정적입니까, 여러분들. 이 뭐 얼마나 안정적이야. 주가 너무 안 가서 그렇지 안정적이잖아. 와, 이건 진짜 이 거의 200만 주 걸렸네, 하한가. 무조건 이 3자나 2자까지 볼 수 있어요, 지금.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시간 걸리고 또 7월 돼야 또 확인 가능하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당연히 빼야죠. 그래서 뺄 수 있을 때 이제 빼야 되는데 오늘 빼기도 힘들었을 것 같아. 하한가 물량 저렇게 190만 주. 안타깝다, 여러분들. 같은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안타깝더라고요. 저도 HLB 관련해 HLB 좋게 봤던 부분, 좋게 보고 있어요. 아니, 리보세라닙 자체로 봤을 때는 간암 치료제로서 굉장히 좀 이런 OS 값이라는 이런 것들이 이미 에스모나 2022년도에 이미 입증이 됐었고, 다 좋은데 이게 중국이랑 같이 하는 바람에 이게 쉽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죠. 아무튼 이게 신약이라는 게 굉장히 이게 복잡합니다. 복잡하고 힘들고, 요렇게 되면 또 마음고생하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푸근하잖아요, 셀트리온. 아이, 너무 또 푸근하다라고 하면 또 여러분들이 또 욕하겠다. 아무튼 간에 오늘 이제 자사주, 아니 그 HLB 관련해서는 조금 아쉽다 이런 거고. 아무튼 오늘 이제 셀트리온 볼 건데, 자, 오늘 이제 공시가 떴죠. 두 개가 떴는데 자기 주식 취득 결과 보고서 요거 하나 나왔고, 취득 결정 요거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. 이 보게 되면 지금 이제 보통 주식 26만 8,385주 해갖고 취득 예정 금액이 500억입니다. 500억 해갖고 취득 예상 기간 또 3개월 또 잡아놨고, NH투자증권, 메리츠증권 뭐 위탁으로 해갖고 할 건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이제 소각을 한다라고 해요. 그래서 요거는 갖다가 이 500억 요거 해갖고 전량 소각 방침으로 이제 잡았다. 요 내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이미 이제 그 자사주 보유 수량의 25%에 달하는 자사주를 이제 소각을 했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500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이후에 전량 소각을 한다. 그래서 현재까지 이 지금 현재 소각하는 자사주 규모는 현재까지 8천억 원, 거의 이제 1조가 다 돼가네요. 1조가. 그래서 이번에 또 이제 연내 추가 매입하는 이 자사주도 전량 소각을 하겠다. 자, 그래서 하여튼 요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거. 그래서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한 뭐 자신감으로 해석이 되고, 그리고 이번에 이제 주주총회 하는 부분에 있어 갖고 좀 이제 또 환심을 또 사기 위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뭐 여러분들은 그래도 얼마나 좋아요. 지금 금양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 막 걱정해야 되고, 지금 저거 HLB 같은 경우는 지금 하한가 지금 다음 주에 얼마나 또 빠질지 걱정해야 되고, 우리는 뭐예요? 그냥 푸근하게 이제 있으면 되잖아. <laughs> 마음 편하게. 그렇잖아요. 배당 따박따박 받아가면서 자사주 뭐 소각도 해주겠다. 그냥 지금은 이제 우리는 그냥 지금 현재 상황에 만족을 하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합병 이후에 굉장히 좀 사업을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. 뭐 과거에 이제 램시마부터 시작하고 트룩시마, 허주마, 램시마 SC까지, 그리고 유플라이마, 베그젤마, 요즘 짐펜트라, 요 지금 삼형제도 굉장히 좀 잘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이제 upside가 나와주게 되면 이 주가로 반영이 되겠죠, 당연히. 그리고 지배구조 요렇게 이제 단순화 해갖고 하고 있는데, 하나의 과제가 남은 거는 이제 셀트리온 제약을 어떤 식으로 이제 합병을 할 것인가, 그거 조금 어떻게 이게 과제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번에 어떤 키워드는 이제 바이오시밀러를 넘어서 이제 신약 회사로 도약하겠다. 그래갖고 이제 지금 ADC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갖고 계속해서 좀 후보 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. 하여튼 이런 것들. 오늘 또 리가켐 바이오가 익수다 테라퓨틱스 그 지분 취득해갖고 최대 주주로 올라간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던데, 하여튼 굉장히 좀 이쪽으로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하여튼 뭐 주주 환원 강화하고 하여튼 이런 것들, 그리고 자사주 취득 소각, 주주 환원율 78% 달성하겠다. 요런 내용들 나와줬고, 동종산업 내 동종산업뿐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봤을 때는 최고의 주주 환원율을 보여주는 건 사실이거든요, 사실. 그래서 비교를 해봤을 때 요렇게 있고, 그리고 이번 사실 이제 중장기 기업 가치 제고 목표로 봤을 때 매출 원래 이제 4조 정도, 4.5조, 5조 정도 이제 봤는데 2025년 매출을 5조 원까지 이제 올려버렸어요. 매출의 어떤 목표를 5조 원으로 이제 늘렸다라는 거고, 27년까지 30% 이상의 성장하겠다. 그리고 ROE 7% 이상 달성을 목표로 하겠다. 주주환원 평균 이제 40% 정도 하겠다. 하여튼 요런 내용들 나왔고, 지금 상업화 제품들도 지금 현재 종전에 11개에서 지금 2030년 되면 22개로 늘릴 것이다. 뭐 최근에 이제 신규 바이오시밀러 5종 허가도 획득을 완료했고, 스테키마, 뭐 스토보클로, 앱토즈마, 뭐 아이덴젤트, 뭐 옴리클로 등 해갖고 요렇게 해갖고 현재 이제 바이오시밀러 쪽으로는 계속해서 제품군들을 확대를 하면서 점유율을 좀 늘려가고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중요한 거죠. 이 매출 원가율도 이제 개선세가 이제 될 것이고, 이제 2025년대에는 30%대, 내년쯤 되면 20%대로 이제 올라가면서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부분이 좀 앞으로 점진적으로 이제 레버리지 효과를 낼 것이다. 이런 거고, 판관비의 증가율은 뭐 증가 당연히 생기겠죠. 제품군들이 계속 생기니까. 하지만 외형 성장률이 더 클 것이다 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판매 관리비는 계속해서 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직판을 좀 비중을 많이 늘리면서 거기에 대한 비용을 어느 정도 또 세이브하면서 가는 부분들이 좀 있다. 그런 부분들. 지금 적극적인 주주 소통 문화 선도. 저는 오히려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한데 좀 전화 좀 받았으면 좋겠어. <laughs> 아이알팀 좀 전화 좀 받았으면 좋겠어. 아, 진짜 주기적으로 좀 아이알을 좀 자주 하든지.
그래서 물론 뭐 하긴 하는데 굵직굵직한 행사 내에서 하긴 하는데 좀 자주자주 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여러분들도 아마 공감하는 부분일 겁니다. 아마. 그래서 하여튼 요런 내용들이 좀 있었고, 뭐 지금 CTP 44 해갖고 한국 임상 3상 IND 또 신청했고, 뭐 사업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사실 이제 매크로한 부분들도 지금 관세 이슈 말고는 딱히 뭐 없고, 지금 트럼프가 계속 그 연준의 그 파월 임기가 5월 달이거든요. 5월 달까지로 알고 있는데, 아무튼 지금 트럼프가 연준에 이제 압박을 주고 있어요. 트럼프가 금리 인하해라, rating cut 해라, 뭐 금리 인하 좀 해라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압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당연히 뭐 지금은 동결이지만 5월 달 정도에는 금리 인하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5월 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면 4월 달에 뭐 좀 이미 좀 선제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래서 지금 현재 미증시도 이제 바닥을 좀 단기 바닥을 좀 잡아가는 그런 분위기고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탄핵에 대한 불확실성만 좀 해소가 되면 다시 좀 증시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, 그렇고요. 아무튼 지금 주봉상으로는 요 장기 이평선 라인대에서 이제 부딪혔지만 일단 그래도 약보합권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수급 한번 볼게요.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요번 주 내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어요. 요번 주 내내 들어왔어요. 요번 주 내내 들어왔고, 그리고 또 요놈들이 또 이제 매도 조금 하고 있는데 사모펀드 쪽에서 또 매수 들어왔고, 그리고 연기금 이틀째 매도 치고 있는데 뭐 수급은 뭐 나쁘지는 않네요. 나쁘지 않았고, 또 기타 법인 창구로 계속해서 자사주는 뭐 들어와 줄 것이고, 그래서 수급 자체만으로 봤을 때 나쁘진 않은데 계속해서 요놈들이 좀 앞길을 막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. 조금 세부적인 거래원으로 볼게요. 자, 그래서 최근 들어갖고 이 UBS, 메리츠, 메릴린치, IM증권 쪽에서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왔고요. 오히려 이제 신한증권 창구에서는 또 좀 매도를 또 쳤습니다. 악기를 계속 막는 이 신한증권 창구, UBS 물량 좀 들어왔고, 뭐 수급적인 부분은 하여튼 계속해서 이 뭐 있는 놈들이 계속해서 좀 계속 눈에 띄네요. 계속 거슬리죠. 그리고 이제 31일 되면 또 이제 공매도 재개가 되는데, 이 공매도 재개 시점이랑 셀트리온에 대한 그런 주가 흐름, 저는 큰 영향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한번 그 부분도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보자고요.
그래서 지금 뭐 공매도 뭐 대차 부분은 그렇게 뭐 크지는 않기 때문에 거래량 대비해갖고 뭐 다 한 자리 수조차도 안 되죠. 그래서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문제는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. 그냥 이제 다음 주에 좀 매크로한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면서 좀 이 박스권 상단 라인을 좀 뚫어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. 여기를 뚫어내야 돼요. 결국은 뚫어내야 되고, 지금 사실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일봉 지금 제가 요렇게 딱 일봉을 조금 늘려놨는데, 최근에 이제 OBV 차트라고 있거든요. On Balance Volume이라는 건데, 이런 거래량이랑 주가의 어떤 방향을 좀 결합한 지표입니다. 사실 뭐 세력의 어떤 매집의 어떤 분포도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 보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아무튼 지금 OBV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들어갖고 좀 하락세를 보이다가 지금 상방으로 좀 추세를 틀었습니다. 이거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매수 세력들이 조용하게 지금 좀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주가도 지금 이제 저점대에서 조금씩 회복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봤을 때 요거는 이런 패턴인 것 같아요. 이 Arising Triangle 패턴. 보통 Arising Triangle 패턴에서 이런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거든요. 보통 이런 패턴에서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요. 이런 패턴에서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Arising Triangle 패턴에서 과연 여기를 뚫어내는 상승세가 나와줄 것인지가 관건이다. 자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가 됐는데, 다음 주, 이번 주도 뭐 결국에는 그래도 고무적인 건 돌파 시도를 했다라는 거. 건드렸다. 딱 찍고 찍고 이제 저항받고 내려온 게 아니고 딱 이제 건드렸다. 여기서도 건드렸고 계속 두드리는 게 중요해 결국에는. 맞죠? 여기 왜냐하면 악성 물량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악성 물량들을 일정 부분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두드려줘야 돼 결국에는. 그죠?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뭐 주말에 또 뭐 내용이 있으면 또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하나씩은 꼭 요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좋아요 하나씩은 꼭 눌러주시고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